출애굽기 4장 24절부터 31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제 바로에게로 나아가는 이 모세를 하나님이 갑자기 죽이려 하신다라는 이 말씀이 갑자기 툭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어저께 본문에서 보듯이 이드로를 설득하죠. 참 이 장인을 설득하는 이 장면, 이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라는 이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장인을 설득을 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모세의 생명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음을 알려주심으로 이 모세의 안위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주시고, 그래서 이 모든 어떻게 보면 걸림돌이라면 걸림돌일 수 있는 이 모든 걸림돌을 하나님이 다 정리를 해주셔서 이제 모세는 정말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이제 애굽으로 나아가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어저께 나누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 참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처량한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모세가 갖고 있는 거라고는 하나님의 지팡이, 그냥 남이 보기에는 그냥 지팡이죠. 지팡이에 불과한 그 지팡이 하나 딱 들고 이드로를 떠나서 자신이 살기 위해 도망쳤던 그 바로에게로, 바로의 땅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 뒷모습이 너무 처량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너무 불쌍했을 것 같은.
그러나 모세는 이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하나님의 지팡이 하나 붙들고 바로와 대면하기 위해 출애굽이라고 하는 이 엄청난 역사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발걸음을 떼는 그 위대한, 정말 그 위대한 여정을 시작하는 모습을 우리가 어저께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늘 본문에 보면 그 길을 걸어가는 모세를 하나님께서 갑자기 죽이려 하셨다. 이런 말씀이 갑자기 툭 튀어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이제 해결이 되는가? 25절에 보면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러니까 갑자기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 하시니까 모세가 죽을 지경이 되니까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급하게 아들의 포피를 벱니다. 하나님이 그를 만나서 죽이려 하셨다, 모세를 죽이려 하셨다라는 의미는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릅니다. 정말 병에 걸린 것인지, 제 생각에는 아마도 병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갑작스러운 어떤 생명의 위협이 되는 어떤 질병이 아니었을까. 하나님이 그렇게 모세를 죽이려 하셨던 것이 아닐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만 성경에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는 없죠. 그러나 어떤 연유에서든 분명히 지금 죽을 위협에 처해 있는 것은 분명한데, 모세가 죽을 위협에 처해 있는 이 상황을 어떻게 십보라가 대처하냐면 좀 생뚱맞게 느껴질 만큼 돌칼을 가져다 갑자기 아들의 포피를 베버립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상관관계가 있을까? 지금 모세가 죽을 지경에 처한 상황과 이 아들의 포피를 베는 이 할례를 행하는 것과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 것일까? 근데 또 재밌는 사실은, 재밌는 표현은 십보라가 자신의 아들을 할례를 행한 다음에 이 십보라가 남편에게 하는 말이 참 좀 되게 흥미롭습니다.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죽을 지경에 처한 남편에게 당신 정말 내게 피 남편이다. 26절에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자, 이 십보라가 아들의 포피를 베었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모세를 놓아주셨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추가 설명을 해주죠. 그때 십보라가 모세에게 죽을 지경에 처해 있었던 그 남편에게 피 남편이라 함은 바로 할례 때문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십보라는 이방 여인입니다.
또 모세가 이 자신의 고향을, 그러니까 십보라의 고향을 떠나서 바로에게 가는 이 모든 일들을 어떻게 생각했을까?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불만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 모세가 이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바로에게 가기 위해서 혼자 간 게 아니라 온 가족을 데리고 가는 모습을 우리가 어저께 나누었죠. 그리고 이제 온 가족이 함께 떠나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이 모세의 가정을 다루는 모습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됩니다. 모세에게 주어진 사명은 사실 모세 한 개인에게 주어진 사명이 아니라 모세와 그 가정에게 주어진 사명이었고, 모세 한 사람의 구별됨으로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모세 한 가정이 함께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구별됨을 가져야만 이 사명이 이루어질 수 있음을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빠 한 사람의 구별됨으로 안 되고 아빠와 그 가정의 구별됨이 요구되어진다. 남편 한 사람의 구별됨과 남편 한 사람의 헌신으로 될 문제가 아니라 남편과 아내의 구별됨과 헌신이 요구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십보라가 자신의 아들을 할례를 하면서 그 포피를 베어다가 남편의 발, 죽어가고 있는, 죽을 수도 있는 남편의 발에 딱 갖다 대면서 당신 정말 내게 피남편이다 라고 말하는 이 말을 저는 이 말 안의 뉘앙스는 분명히 십보라 안에 이 모세에 대한 불만이 있지 않았을까. 정말 온 가족을 다시 바로에게로, 어떻게 보면 너무나 불투명하고 또는 위험한 그런 지경으로 내모는 것 같은 이 모세에 대한 불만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불만을 가지고 나귀를 타고 모세를 따라가지는 않았을까. 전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것을 우리가 그냥 무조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오늘 당신은 내게 피남편이다 라는 이 십보라의 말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십보라 안에 있었던 지금 이 모든 과정에 있었던 십보라의 마음을 좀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간에 하나님은 이 모든 이 모세를 죽이려 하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십보라를 변화시키셨고, 또 그 아들들을 할례를 행함으로 아들들도 하나님 앞에서 구별되게 세워지는 이 모든 과정들을 행하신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사명을 맡기기 위해서 한 개인을 다루실 뿐만 아니라 그 개인이 속한 한 가정을 함께 다루십니다.
남편을 사용하기 위해서 아내와 아들들을 함께 다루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명을 맡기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그런 부르심을 감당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한 가정을 함께 다루어 가신다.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아내를 다뤄가는 모습을 보게 되고 또 자녀들을 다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이 십보라와 이 두 아들들 때문에 모세가 죽을 지경에 처했다라고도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모세의 문제 때문에 모세가 죽을 지경에 처했다면 모세의 문제를 해결했어야 되는데 모세가 죽을 지경에 이르고 그 죽을 지경에 이른 모세를 회복하는 방법이 십보라의 마음에 할례를 행하는 것이었고 또 두 아들의 그의 아들의 마음에 그 아들의 포피에 할례를 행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본문이 이 십보라와 이 아들을 다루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었을까, 저는 그렇게 묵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 안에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이루어가는 그와 같은 삶의 여정을 위해서 하나님은 때로 이와 같이 남편을 죽을 지경에 이르게 하심으로 아내를 다루시고 아들을 다루신다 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됩니다. 27절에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이 가정에 이와 같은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다루신 이후에 이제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명령하시죠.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하나님이 이 모세에게 행하셨던 부르심, 그리고 그 부르심을 감당케 하기 위한 하나님의 모든 이적들의 역사들을 이제 아론에게 상세하게 알려주는 것이죠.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론 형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모세의 권위를 세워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오늘 이 모세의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모세의 형 아론과 다른 이스라엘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일이요, 이 모세의 권위를 세워주시는 일이다라는 저는 이렇게 오늘 묵상을 했습니다. 모세 때문에 아들이, 그러니까 모세가 죽을 지경, 그러니까 십보라와 아들의 문제 때문에 모세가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 때 십보라가 어떤 마음이었을까? 이 남편 도대체 어떤 사람인 거야? 야, 이 사람, 내 남편 이 사람 도대체 어떤 사람인 거지? 그냥 사람이 아니네. 하나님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다루시네. 어떻게 보면 십보라가 끝까지 마음에 인정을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모세의 길을. 끝까지 톱도 할례를 행하지 않는 이런 어떤 행위들을 통해서 끝까지 어떻게 보면 이 이방 여인 십보라가 모세의 어떻게 부르심이랄까요? 이것들을 끝까지 마음 중심으로 인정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내가 남편의 권위를 인정한다는 게 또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마치 예수님이 고향에서 선지자 대접을 못 받듯이 자신의 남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이 부여하신 권위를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이 있는 아내가 잘 모를 수 있고 또 인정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결국 이 모세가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된 이 모습들, 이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십보라로 하여금 자신의 남편이 어떤 존재인가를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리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고요. 또 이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런 놀라운 이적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형 아론과 또 이스라엘, 어떻게 보면 처음 만날 수 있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모세의 권위를, 이 사람은 내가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구별한 나의 그릇이다. 나의 지팡이와 함께하고 있고 나의 권위가 이 사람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선명하게 보여주심으로써 하나님은 이제 모세로 하여금 출애굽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준비시키고 계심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에게 맡기실 때에는 그 사명을 이룰 수 있는 권위와 지팡이, 권위의 지팡이도 함께 부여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심으로써 그 사람에게 주신 권위를 보여주십니다. 권위를 드러내 주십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은 그 사람을 또는 모세를 하나님의 종으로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인쳐주시고, 그리고 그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할 수 있는 길을 이렇게 예비해 주시고 닦아주시는 것이죠. 저는 그것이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메시지다라고 묵상을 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권위가 함께 하심을 보여주시고 또 드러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중에 이 아론과 모세의 누이가 모세의 권위를 대적했다가 이 문둥병에 걸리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모습들도 보게 되고, 또 이 백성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대적했다가 하나님의 또 여러 심판을 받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 하나님이 이 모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하고 구별되게 세워주셨음을 드러내주시는 사건들입니다. 권위는 우리가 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거다라는 것을 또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비록 뒷모습이 너무나 처량하고 참 너무 불쌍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발걸음이 보통 무서운 발걸음이 아니고 그 사람에게 주어진 지팡이가 그냥 지팡이가 아니라 엄청난 지팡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순종하며 나가는 자들을 위해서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증명해 주시고 드러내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사명은 무엇일까? 마치 모세에게 이 출애굽의 사명을 주셨듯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여하신 그와 같은 사명은 무엇일까? 제가 지난 주일에도 나누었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한 모든 것들을 가르치고 그것을 지켜 행하게 하는 일, 그 일을 하는 자들에게 주님은 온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바로 그와 같은 일에 헌신된다면 비록 그 일을 위해서 떠나는 우리의 뒷모습이 아무리 처량해 보일지라도 또 우리에게 그 일을 위해서 주어진 것이라고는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는 나무 지팡이 하나에 불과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 일을 위해서 발걸음을 떼는 그와 같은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 모세를 위해서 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고 계시고 그의 능력이 함께하고 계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내시고 보여주시고 증명해 주심으로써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고 성취하실 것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내일도 우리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위해서 온전히 헌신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 그 부르심을 따라서 사명을 따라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만방의 모든 자들이 알 수 있도록 드러내 주시고 증명해 주시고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갈 때에 하나님 그 모든 길을 예비해 주심을 인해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것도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그 사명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모세 그리고 그 가정 안에 이루어졌던 이 사건들을 우리가 봅니다. 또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높이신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또한 함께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발걸음을 떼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드러내주시고 증명해 보여주심을 우리가 오늘 함께 묵상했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지상 명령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순종하며 발걸음을 떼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 이와 같은 하나님의 권위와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심을 모든 사람들이 보고 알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약속을 위해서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형통케 하시는 그와 같은 하나님임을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보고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